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인변호사 박혜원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겁니다. 많은 분들께서요, 억울한 일을 당하셔가지고 고소장을 접수하신 이후에 고소인 조사를 받으시러 가는데 너무너무 불안해하시고 떨리는 마음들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고소인 조사 제대로 받는 법, 떨지 마세요. 저는 지금 인천에 있는 한 경찰서 주차장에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전 9시 45분 정도에요, 고소인 조사 참여를 위해서 경찰서에 도착을 했고요. 의뢰인분, 고소인분을 만나셔가지고 진정시켜드리고 어떻게 절차가 진행될 것이고 어떤 식으로 질문들이 나올 것이니까 이렇게 해라라고 말씀드린 것들을 기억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소인 조사를 마치고 나온 시간이 한 10시 40분 정도밖에 안 되었습니다. 불과 1시간 남짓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시간이 짧았다는 것들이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 다행스럽게도 고소인 조사를 받고 나가시는 그 의뢰인의 표정이나 얼굴들을 봤을 때 너무나 편안하고 당황하지 않으시고 준비된 만큼의 이야기들을 하시고 당당하게 걸어 나가셨다라는 것들이 참으로 감사하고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소인 조사를 끝마치고 나가실 때 방금 전에 그 의뢰인 분처럼요, 밝고 씩씩한 얼굴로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가지고 한번 고민을 해보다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고소인 조사를 먼저 제대로 잘 받기 위해서는요, 스텝 1입니다. 첫 번째, 고소장을 제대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범죄를 수사하는 수사기관에서 원하는 형태의 범죄 사실, 구성요건 해당성 등을 검토한 구체적이고 분명한 사실관계들, 범죄 사실관계들에 대해서 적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그 범죄 사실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명확한 증거들 혹은 증거를 만들 수 있는 단서들에 대해서 분명하고 명확하게 제시해야 됩니다. 분명한 증거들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첨부하면 되겠지만요, 분명한 증거는 없지만 아마도 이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이런 식으로 조사를 하시게 된다 그러면 이런 증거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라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제안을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수사기관에서는요, 영화에서 보시는 것처럼 막 대단하게 막 수사기법들을 동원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피해자, 고소인, 바로 당신이나 당신의 지인분들이 제공하시는 정보를 토대로 해가지고 수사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점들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고소인 조사를 받으러 나오세요라고 하는 수사기관에 연락을 받으셨다 그러면 그 연락을 하면서 그 수사관님하고 어느 정도의 라포를 형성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사관님들은 친절하시고요, 고소인들, 피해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본인들의 직업적 소명을 갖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 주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고소인분들께서 너무나 막 화나고 급박한 마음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직업적 소명을 갖고 계시는 수사관님과의 감정적인 대립들이 생겨버리면 큰일 납니다. 오히려 그분에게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부탁한다는 입장에서 제가 빠지거나 부족한 부분들이 무엇인지 아니면은 어떤 수사가 이루어질 것인지 제가 얼마든지 협조할 준비가 되어 있고 제발 저의 의사를 존중해 주세요라는 의견들을 계속 내비쳐야 됩니다. 방금 전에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저를 선임한 상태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역할들을 대신 할 수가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사관님께서 고소장이나 고소장에 첨부된 증거들을 보시고도 부족해 보이는 질문들에 대해 가지고 먼저 저한테 언지를 주셨고 그것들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간 상태였기 때문에 막힘없이 고소인 분께서 하실 말씀들 다 하셨고 그 전에 고소인 분에게 제가 언지를 드렸던 요러요러요러한 질문들을 아마 하실 것 같아요 라는 질문들은 그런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준비를 한 것들이죠. 그러면은 고소 시간이 늘어날 필요도 없고 고소인분도 혹시라도 이 수사관님이 엉망진창으로 수사를 해가지고 가해자 편을 드는 거 아닌가라는 두려움 없이 경찰서를 나서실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대로 고소장을 작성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수사관님에게 제대로 된 증거 또는 증거를 찾을 수 있는 단서들을 제공하시고요. 세 번째로는요, 수사관님과 연락을 통해 가지고 미진한 부분들에 대해서 수사관님으로부터 정보를 듣기도 하고 어느 정도 유대감들을 형성하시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요, 고소인 조사를 하실 때요, 무례하거나 함부로 하지 않으시고 미리 준비된 내용들을 그 내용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시고 거기에서 더 감정적인 선들이 나가지만 않으신다 그러면 충분히 본인의 의사들, 피해를 당하셔가지고 억울한 심정들을 호소하실 수 있고 수사기관에서도 당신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그 범죄자를 처단하는 데 있어서 보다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당신의 개인 변호사 박혜원이었고요. 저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감사합니다.